이야, 이건 확진자가 또 막 굉장하다 갑자기. 오늘이 8월 20일이야. 20일 날 녹화하는 거야. 여기 봐봐. 8월 13일 103명, 8월 14일 166, 8월 15일 279, 8월 16일 197, 246, 297, 288. 와, 오늘 288 <laughs> 너무 높은데? 헐. 총 해가지고 뭐야, 한 5일 동안 1,500명 넘겠는디? 아, 진짜 좀 그렇다. 갑자기 휴가철인 것 같아. 내 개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확실하진 않지만 이게 여름방학 7월 마지막 주, 8월 첫째 주가 문제시 됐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막 이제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느슨해지면서 막 여기저기 하면서 좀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한데, 이게 뭐가 걱정이냐면 일단 여기서 공부할 때는 학생들이 공부 잘하고 여름방학을 잘 통과되고 갔는데 집 떨어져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가가지고 이제 너무 불안하잖아. 미국 유학생들, 미국도 그렇고 뭐 홍콩, 싱가포르, 한국 이거 다 올라가. 일본도 그렇고 그냥 괜찮았다가 다시 이렇게 고개를 드는 것 같은 뭔 느낌인지 알지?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애기들 6살짜리, 4살짜리 애들 있거든. 얘네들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번 주 내내 주구장창 어린이집, 유치원을 안 가요. 어린이집은 나라에서 하는 거야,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건 그냥 폐쇄됐어. 나라가 그냥 셧다운. 그래서 갈 데가 없어. 얘 집에 있어. 유후! 자, 유치원은 돈 내고 가는 사립이니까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데 가지 말자 그랬어, 우리가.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집에 있어. 너무 지루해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야외 활동은 조금 괜찮나 해가지고 어제 또 밤에 진짜 일 끝나고 가가지고 또 자전거로 또 차에다 싣고 트렁크 또 작아서 들어가지도 않는데 그 두 개를 꾸겨 넣어가지고 가가지고 또 막 한번 보여줄까? 오, 연! 아, 힘들어. 아, 진짜 착한 아빠 칭찬해, 칭찬해. 우리 애들은 내 생각에는 크면은 피아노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아빠를 닮지는 않았나 보지. 피아노를 무지 잘 친다. 진짜 나는 운동선수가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애들이 자전거 타는 거 보니까는 와, 운동신경 있는 것 같진 않은데 피아노는 소질이 있나 봐. <laughs> 오, 소리 나네. 되게 잘 치는데. 맞지? 피아노 굉장하지 않아? <laughs> 피아노 선생님을 찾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겠다. 야, 오늘 잠깐 산으로 갖고 얘기가, 원래 얘기는 그래서 오늘은 이 코로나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우리나라 정부들 방역 이 하시는 공무원 쌤들께서도 형님 누님께서도 다 지금 갑자기 막 달달달달달 떨고 있고, 이게 지금 8월 뭐야 29일 토요일 시험 잡혀 있잖아. 오늘 내가 뭐라 그랬니? 8월 21일이라니까 열흘도 안 남은 시험이 취소가 톡톡 튀어나오고 있어.
어저께 갑자기 우리 학생이 문자가 왔더라. 이게 쌤, 나 시험이 취소될 것 같아요 하고 문자가 와서, 응? 취소될 것 같은 건 뭐야? 공부를 안 했으니까 취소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니? 아니면 뭔 소리지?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뉴스를 먼저 봤어, 이 학생이. 그게 요거야, 요거, 요 뉴스 요거요. 한번 보여줄게, 봐봐. 자자자, 이거야, 이거. 칼리지 보드에서 나온 뉴스가 SAT test centers are closing 해가지고 쭉 읽어보면은 여기서 COVID-19 pandemic continues to evolve, so we're trying to monitor the situation and let you know if the circumstances change close to the test dates. Closer to the test dates. It's already close to the test dates. 근데 이제 와서 막 이제 갑자기 야, 괜찮았잖아. 7월에는. 미국은 아니었지만 한국은 괜찮았단 말이야. 아, 티 나오기 시작한다. 불안해, 불안해. 그래가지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여기 보면은 테스트 센터들이 뭐 이제 슬슬 폐쇄를 하고 이러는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는 this page, 여기 페이지에서 이제 폐쇄된 학교들 listing이 쭉 나오는 거야. 이 페이지. 여기는 이 비디오 보시는 아래 설명 링크에도 넣어줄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register를 했으면 8월 29일 시험 register면 이메일로도 받았고 미국에 있는 domestic에 있는 학생들은 문자로도 왔을 거야, 이 뉴스들이. 근데 이 링크는 눌러보면은 3시간마다 업데이트 된대. 그래서 뭐라고 썼냐면 this page will be updated with the new information if any every 3 hours. 3시간마다 계속 취소되는 센터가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새로 고침을 내 생각에는 every 3 hour 우리가 하기는 좀 그렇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하면서 여러분들도 잘 check up을 해봐. 그리고 제일 짜증나겠지만 문제시 되는 건 그냥 29일 토요일 아침에 시험장 가기 전에 일어나가지고 눌러봐야 될 것 같아. 내가 register 했던 데가 아직 살아있는지. 그래서 여기 봐봐. 쭉 내려와 보니까는 여기 이렇게 하면 고를 수 있거든. US International 이렇게 고를 수 있어. 우리는 한국 가면 찾아봐. International 하면 이게 ABCD 쓰니까 아르헨티나, 오스트레일리아 쭉 내려가 쫙 그래서 내가 내려가면은 자, Korea, South Korea, ROK 해가지고 내려면 강남 International School 보이지? 강남 International School 취소. 그 다음에 Korea Science Academy of KAIST 취소. 카이스트에서 보는 거 취소. 그 다음에 Baylor International Scholars 여기 경기도에 있는 거야, 취소. 그래서 부산에 하나, 서울에 하나, 경기도에 있는 거 세 개, 세 개 취소했는데 이거 어저께 찾아놓은 뉴스도 어저께와 오늘 사이에 24시간 사이에 취소 더 추가된 건 없는 것 같긴 하자. So 큰 센터들 이게 해놓은 사람들 있잖아. 우리 학생들 거는 아직 여기 안 걸리는 것 같아. 근데 불안불안해 진짜. 일단 한국에 우리 학생들 있고 미국에서 보는 학생도 많고 해외 지역도 많지만 신청해놓은 학생들 일단 우리 여름 내내 엄청 고생했거든, 우리 애들. 이거 실력 발휘라도 할 수 있게 일단 테스트가 오픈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여기서 잠시 시험 따위보다는 사실 우리의 건강이 더 중요하기는 할 것 같아. 근데 아, 참 마음이 진짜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한다. 이게 SAT가 우리 애들 나오는 추세대로 나와버리면은 이게 대학교 갈 때 좀 파워가 있을 것 같아서 아, 좋으면 하면서도 곧 뭐 시험 점수 따위 때문에 우리가 또 코로나에 걸릴지도 모르는 위험수를 두고서 센터에 사람들 옹기종기 앉아서 시험 볼 수는 없지 않냐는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엄청 사람들이 지금 다 닫고 있거든. 헬스장, 나 헬스장 안 가. 이제 닫았어. <laughs> 솔직히 헬스장 안 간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 운동하고 헬스하는 것도 진짜 무슨 숙제하는 것처럼 일이 다 안 하면 찜찜하고 또 가면은 또 하기는 하는데 뭐 그렇다고 막 배에 왕자가 생기고 막 알통이 생기고 뭐 그리고 내가 내 나이에 이제 와서 알통 생기고 어디 갖다 쓰겠니. <laughs> 근데 가기도 솔직히 좀 마음이 그랬는데 이 핑계로 한 일주일 셧다운, 2주일 셧다운 하려니까는 뭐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laughs> <laughs> 생각도 들긴 한데 한국은 그래. PC방, 헬스장 이거 다 폐쇄 안 돼. 결혼식장도 50명 이상 결혼식 하다가 하객 50명 넘어가면은 온 그 하객 형님 누님한테 300만 원씩 벌금 매긴다잖아. 야, 이거 사태가 심각하지 않아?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이게 지금 이게 좀 낌새가 있나 봐. 이게 정부가 요렇게 막 빡세게 속도감을 밀어붙이지는 않았거든, 이때까지는. 근데 그렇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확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고 어디 휴가 가지 말고 취소하시고 집에만 있고 묵고 좀 요렇게 한 일주일 하면 또 몰라. 또 괜찮아질 수 있어, 다음 주 토요일에는. 그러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요 페이지 링크 잘 보관해 주시고 가지고 계시고, 여러분들 그 미국에 있으면 문자로도 올 거잖아 어차피. 아니면은 이메일 다 확인해서 링크 찾은 다음에 3시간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 되니까 내 나라 확인해서 들어가서 check up을 좀 하자. 사실 이런 거는 좀 남이 해주고 여러분들은 그냥 본연의 할 일 공부만 좀 SAT 연습만 좀 집중을 해서 다음 주 시험을 가게끔 해주고 싶으나 세상 사는 게 내 마음과 같지가 않다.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I love you. 열심히 공부해. 다음에 또 올게. 바이바이.